자, 기출 한번 보자. 기출. 자, 기출에 가스가 증가하면 양이온수가 감소한다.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 어떤 수용액 통에 여기 안에 누가 들어있었냐면 A2 플러스가 들어있었대. 그럼 수용액 상태에 A2 플러스가 들어있었다. 가스는 2까지. 거기에 B라고 하는 금속을 집어넣었다. B 금속판을 집어넣었다. 그러면은 뻔하자 아이가. 지금 식을 적으면 A2 플러스랑 B가 만났어. 그럼 조금 있다가 뭐 되겠어? A는 금속 되고 B는 뭐 몇 플러스 되겠지. 근데 몇 플러스인지 몰라서 쌤 B 플러스 이렇게 적어놓을게. 1 플러스인지 2 플러스인지 3 플러스인지 몰라서 내가 이렇게 적었디. 근데 요거는 네가 이제 직접 적을 수 있는 거고, 옆에 그래프가 나왔는데 가로축에 시간 이렇게 적혀있고 세로축에 양이온수 이렇게 적혀있는 거라. 양이온수. 근데 그래프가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점점점 증가하게 그래프가 나왔어. 그럼 이 말은 뭘까? 양이온수가 점점점 감소, 양이온수가 점점점 증가하고 있잖아. 증가. 그럼 가스가 증가한 거야? 아니면 가스가 감소한 거야? 다시, 가스가 증가하면 양이온수는 감소해. 그럼 거꾸로 양이온수가 증가하면 가스는 감소했다는 얘기지. 가스가 감소. 이 말은 가스 감소. 아, 쌤 가스가 뭐라고요? 2 플러스가 감소했다고. 그럼 이거 1 플러스라는 얘기야. 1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B는 1 플러스, B는 플러스 이 말이라. B는 1 플러스. 오케이? 그래서 이때 B의 전하량은 어떻게 되는가? 1 플러스다. 이게 답이다. 이게 답. 추가로 방금 이 가스 증가하면 양이온수 감소, 가스 감소하면 양이온수 증가. 이거 엄청 중요한 거니까 이건 그냥 다 외우고, 추가로 여기서 니네 이제 다 털리는 거 뭐냐면 단 금속의 질량은 A보다 B가 더 컸다 이렇게 적혀 있으면 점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즉 B가 녹아 들어갈수록 수용액의 밀도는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거든. 자, 수용액의 밀도는 점점 무거운 B가 녹아 들어가니까 밀도는 증가한다. 한 개 더. 그러면은 금속판은 B가 녹아 들어가고 A가 들러붙을 건데 A는 가벼운 금속이잖아. A는 가벼운 금속. 그러면 금속의 질량은 점점점 감소한다. 이거까지 마스터하면 이 파트는 다 마스터한 거다. 그러니까 지금 한 10분 동안 쌤 얘기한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해리. 그럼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자. 똑같아. 뭐야? 그냥 내용만. 아까는 질산은과 구리였고 이번엔 황산구리와 아연이야. 황산구리와 아연도 보자마자 뭐부터 해? 식부터 네가 적을 수 있어야 돼. 지금은 쌤이 음이온을 제외한 지금 식을 줬지? 자, 복습하자, 복습. 이거는 금속이고 이거는 수용액, 그러니까 양이온이고, 이건 양이온이고 이거는 다시 금속이고, 가수가 2뿔 2뿔 똑같네? 가수가 일정, 가수 같다. 이 말은 이 반응을 100번 하든 1000번 하든 양이온수는 일정하다. 양이온수는 증가하거나 감소하지 않고 양이온수는 일정하다.
그 다음에 색깔도 막 눈에 보이네. 망망 보이네. 자, 구리 이온은 푸른색이제. 그럼 아연 이온은 무색이거든. 그러면 수용액은 점점점 색깔이 푸른색에서 무색으로 옅어지고, 아연은 원래 은색이거든. 근데 구리는 붉은색이야. 그러면은 금속의 색깔은 점점점 붉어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면 돼. 그 다음에 또 복습, 복습. 아연은 ZN에서 ZN2 플러스 뭐가 생겼지. 자, 뭐가 생기면 산화 이렇게 부르는 거고, 구리는 2 플러스에서 뭐 아무것도 없네. 자, 2 플러스였는데 아무것도 없거든. 자, 뭐가 사라졌네. 이러면 환원 이렇게 부르는 거야. 환원. 자, 이렇게 네가 줄줄줄 얘기할 수 있으면 좋고, 자, 방금 보기 쉽게 지금 음이온이 생략된 식인데 음이온이 들어간 식도 적어보자. 황산구리 우의 정로 CuSO4, 아연 우의 정대 ZN, 화살표, 그러면 ZN SO4 플러스 Cu 이렇게 적으면 위의 식하고 밑의 식은 같은 식이야. 이것도 같은 거야. 같은 건데 이것도 뭐가 있다가 없어졌잖아. 그러면 이거는 뭐 한 거? 이거는 산화한 거. 사라지면 산화. 그 다음에 뭐가 ZN에서 Z, 아이씨, 잘못 얘기했다. <laughs> 뭐가 없어지면 환원. 그 다음에 ZN에서 ZNSO4로 이렇게 뭐가 생기면 그러면 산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된디. 이 실험도 앞에 있었던 거랑 같은 건데 물질만 바꿔서 한 번 더 나온 거고. 그 다음에 한 개 더. 아래쪽에 이제 이 묽은 염산과 아염 반응. 아, 이것도 진짜 많이 나오지. 이거 진짜 정말 너무 많이 나와. 염산과 아염. 그러면 이름만 보고 니 뭐 할 수 있어야 돼? 식을 쓸 수 있어야 돼. 염산 HCl, 아연 ZN 반응하면 H2 플러스 ZnCl2가 발생한다. 선생님 이거 어떻게 알아요? 외워라. 여기 식, 이거 지금 화학 반응 파트는 식 진짜 한 12개 적어주고 다 외우라고 시키시거든. 그러니까 식 전체를 다 외워라. 수소 발생한다. 이거 외워라. 자, 그러면 쌤이 지금 적은 거는 음이온이 보이게 적은 거지. 음이온이 여기 보이네. 자, H가 음이온이 있다가 없어졌디. 자, 있다가 없어지면 먹고 이거는 환원. 자, ZN이 뭐 없다가 이거 생겼지. 음이온 생겼지. 그럼 이거 뭐고? 산화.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수소기체가 점점 발생하면서 여기는 추가로 뭐를 물어보냐면 원래 수소이온이었는데 수소기체가 돼서 사라지니까 수용액 속에 수소이온이 사라지거든. 수소이온 사라져. 그러면은 수소이온 자체가 원래 산성을 의미하는 건데 산성이 사라지는 거야. 그래서 점점점 이 반응은 진행될수록 수용액의 산성도가 감소한다. 산성도가 감소. 그럼 pH는 거꾸로거든. 산성도의 거꾸로라서 pH는 증가한다. pH 증가하는 게 염기성이 되어간다. 뭐 이런 뜻인데 산성도가 감소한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요 정도가 친구들이 꼭 반드시 외워야 되는 거고, 아까 제일 처음에 강조한 건데 마지막에 나와 있어서 줄 끌게요. 산화환원은 항상 동시에 일어난다. 한 개 더, 전자수는 이때 이동한 전자수는 같다. 같다. 그래, 이런 거 할 때 친구들이 그런 거 질문하더라. 자, 여기 잠깐 지울게. 약간 지우고. 아연이 한 개가 산화하려면 자, 전자가 몇 개 이동해야 되노? 두 개지, 두 개. ZN만 따로 적어봐. ZN이 ZN2 플러스 되면 전자 두 개가 빠져나왔잖아, 지금. 전자 두 개씩 필요하지. 이 뿌리가 돼 있으니까 전자 두 개씩 이동하는 거야. 그래서 아연 1 한 개가 반응할 때 전자는 몇 개 이동합니까? 이러면 전자는 두 개요. 이렇게 얘기하면 돼. 이게 어렵지, 이게. 누구냐면 2H 플러스가 H2 될 때. 이거는 2H 플러스가 전자 두 개는 있어야 얘가 H2 될 거 아니야. 이때도 전자 두 개야. 이때 산화한 전자수와 환원한 전자수는 서로 같아야 되거든. 여기 두 개랑 여기 두 개랑 아연이 잃은 거랑 수소가 얻은 거는 서로 같아야 돼. 한쪽이 두 개면 나머지 한쪽도 두 개 돼. 자, 그럼 라스트. 여기 문제 니 풀어보고. 자, 우리 주변에 있는 산화환원 반응에서, 자, 이것도 식을 외워야지. 이거 다 나왔었디. 광합성하고 세포호흡하고 서로 역반응이다 적어놔라. 서로 반대 반응이다. 화학 반응식 보면 똑같디. 자, 화학 반응식 당연히 암기해야지. 어떻게 나오냐면 이거 빈칸 넣게 나오거든. 뭐 포도당을 빈칸 넣거나 아니면은 여기 이산화탄소를 빈칸 넣거나 빈칸 넣게 나오니까 식 다 외워야 되고, 그 계수는 포도당은 1이고 나머지 다 666이야. 666 이렇게 봐봐. 다 666이잖아. 포도당은 1이고 다 666이야 이렇게. 그래서 외워. 자, 식 외우고 그 다음 밑에 내려와서, 자, 연소 반응. 우리 화석연료 연소에서 했었는데 산소와 빠르게 결합을 합니다. 이건 빠른 반응이고요. 빛과 열을 냅니다. 그래서 좀 뜨거워지죠. 그 다음에 요거 계수 맞추는 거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어야 되고, 누가 산화했노 하면은 C가 CO2가 되면서 산화했고, O2는 이제 환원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진짜 레알 외우지 않으면 <laughs> 산소가 산화했다, 산소가 환원했다는 거는 생각해내기 힘들거든. 약간은 산소가 환원했디? 외워라. 외워. 묻지 마라. 외워라. <laughs> 외워라. 아니면 이따가 질문하는 시간에 동영상 끝나고 질문해래. 별표 해놨다가. 철 재련 반응은 용광로에서 하는데, 아, 어느 학교더라. 이거 되게 자세하게 막 다 물어봐. 수성고인 것 같다. 코크스. 코크스는 누구 얘기하는 거냐면 탄소 얘기하는 거고, 코크스가 나중에 이제 일산화탄소로 바뀐다. 산화해서. 그 다음에 이제 산화철은 Fe2O3라고 적는데 3CO 랑 만나서 2Fe 플러스 3CO2 된디. 계수 맞추는 거 연습해놔리. 그냥 통째로 외우면 제일 좋고 계수 외워놔리.
네, 시험에 어떻게 나왔냐면 이 자리에 들어갈 거 빈칸 넣기, 여기 들어갈 거 빈칸 넣기, 뭐 이런 식으로 나왔고 빈칸. 그 다음에 누가 산화했습니까? 누가 환원했습니까? 산소 붙어놓은 거 떨어졌는 거 보기만 봐도 산소 산화한 거 환원한 거 찾을 수 있지. 이때 문장이 어떻게 나왔냐면 철광석이 산화철 얘기하는 거다. 이 말은 산화철. 근데 문제에 철광석이라고 적었더라고. 철광석이 일산화탄소를 산화시켰다. 이런 말 나오면 맞을까 틀릴까? 철광석이 이제 자기가 환원함으로써 누가 산화했냐면 일산화탄소가 산소를 얻을 수 있어서 산화했거든. 산화철이 환원하면서 이제 일산화탄소를 산화시킨 거야. 자기가 환원하면서 남을 산화시킨 거야. 그래서 산화시킨다 이러면 이거 맞는 말이다. 이게 화원 표현이거든. 근데 이게 나왔어. 그래서 산화한 물질은 남을 환원시키고 환원한 물질은 남을 산화시켜. 그 다음에 요 그림 나오면 친구들 막 다 틀리더라고. 왜 틀리는지 나 이해가 안 되는데, 탄소가 일산화탄소가 되고 얘가 다시 이산화탄소가 되는 이 반응에서 Fe2O3 산화철이 철로 바뀐다. 그러면 중간에 뭐가 들어가냐면 산소가 들어간다. 이 쌤 지금 뭐 적은 거냐면 오른쪽에 있는 이 식을 도식화한 거지. 그림처럼 이렇게 표현한 거야. 그러면은 코크스지. 얘가 코크스. 코크스가 산소 만나서 일산화탄소 되고 얘가 이산화탄소 됐어. 그러면 산화철이 거기다 산소를 넘겨줘서 여기 있는 산소는 어디 갔겠노? 여기로 갔겠네. 이렇게, 이렇게 보냈겠네. 그죠? 그러니까 지는 처리된 거지. 그러면 각각의 반응에서 여기 빈칸, 여기 들어갈 말은 뭔가요? 여기 들어갈 말은 뭔가요? 그럼 빈칸 넣어주시고, 이 일산화탄소가 이산화탄소 된 거는 이건 뭐야? 산화지. Fe2O3가 Fe가 된 거는 이거는 환원이지. 그러니까 누가 산화했나요? 누가 환원했나요? 하면은 이제 얘기하면 되고, CO가 산화했어요. Fe2O3가 환원했어요. 얘기하면 되고. 알았지? 요거 어떤 학교 딱 한 학교가 나와서 요거 잠깐 얘기하면, 불순물은 누가 제거하냐면 요거는 석회가루가 제거하거든. 그러니까 석회석을 넣어주면 불순물을 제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배운 학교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 학교 쌤이 가르쳐줬다 그러면 나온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한 개 더. 자, 그 뒤에는 한 문제 정도 나오는 거. 자, 여러 가지 우리 주변에 있는 산화 환원 반응에 대해서 당연히 학교 필기를 참고하셔야 돼요. 자, 학교 필기. 근데 암만 교과서에 있어도 안 보고 들어가대. 나 미치겠다. 보고 들어가리. 자, 철의 부식 산화 환원 반응이다. 이건 느린 산화 환원. 뭐 페인트 칠하거나 기름칠 해래. 자, 밑에 나왔던 것만 줄 거면 음식물 부패하는 거, 산소와 결합하는 거다. 사과가 갈변하니까 설탕물에 넣으래. 설탕물에 담궈라.
담근다. 그 다음에 일회용 손난로 요거 알쏭달쏭해 하더라고. 철가루가 들어있어서 산화 처리되거든. 그때 열이 발생하는 거야. 그래서 일회용 손난로 이렇게 철 들어있는 거, 그것도 산화환원 반응이고, 머리카락 염색 이건 신기하지, 그죠? 머리 상하게 하는 거잖아. 색소를 산화시키는 거다. 반딧불이의 불빛 이것도 일종의 연소 아이가. 그 산화 반응인 거고, 섬유 표백하는 것도 안에 산화환원 반응으로 무서운 그러니까 활성산소 가지고 이렇게 하얗게 만드는 거거든. 그다음에 불꽃놀이 이것도 연소 반응이고, 색이 변하는 렌즈도 이것도 산화환원 반응입니다. 전자를 얻었다가 잃었다가 하는 거거든. 이런 거 다 누구랑 비교해서 나오겠어? 뒤에 나오는 중화 반응하고 비교해서 나온다. 중화 반응 예시랑 골라내라 이렇게 나오는데, 중화 반응 예시는 뒤에 가서도 하겠지만 나왔던 거 얘기하면 벌에 쏘이면 암모니아를 바르세요. NH3. 그 다음에 또 속이 쓰릴 땐 제산제를 드세요. 제산제. 이건 중화 반응이지. 벌에 쏘이면 벌이 염기거든. 염기. 아이고 죄송합니다. 벌이 산이거든. 곤충이잖아. 산. 벌이 산성. 그 다음에 얘가 염기. 속이 쓰리다 산성. 제산제는 염기. 이건 중화 반응이라서 산화환원 산소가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게 아니야. 산소하고 산염기는 다른 말이잖아. 그래서 요거 중화 반응 예시가 섞여 있는데 골라내라 나올 거니까 확인하고. 자, 미래인 교과서에서만 나와요. 그래서 우리 학교가 미래인이면 보세요. 연소나 폭발 반응은 빠른 산화 반응이고, 부패나 부식은 우리가 눈앞에서 좀 인지하기 힘들잖아요. 되게 느려요. 그래서 빠른 반응, 느린 반응으로. 그냥 폭발하는 건 다 빠른 거야. 폭발 안 하면 느린 거. 그 정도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뒤에 다 문제 풀고, 문제 다 푼 친구는 이제 쌤한테 질문하자. 고생했디.